안녕하세요. 유상민 목사입니다. 오늘 오후에 누님이 집에 다녀가셨습니다. 누님만 오면 저희 어머니는 참 좋아하십니다. 갑자기 컨디션이 살아나시고 식욕도 돋으십니다. 오늘 아침까지만 해도 제 어머니가 많이 힘들어 하셨는데 오후에는 뭐 거의 날아다니는 수준이었습니다. 식사도 많이 하시고 아프다는 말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저희 교회 장로님이 엔돌핀 이야기를 가끔 하시는데 저희 어머니는 딸을 보면은 엔돌핀이 분비되시나 봅니다. 그래서 아픈 것도 있고 기분도 상승이 되시는 것 같습니다. 아니면 딸을 보면 뇌에서 도파민 성분이 생성이 되어서 병원에서 어떤 강력한 약물을 처방을 받는 것보다 훨씬 더 좋은 경과를 보이시나 봅니다. 아무튼 오늘 오후부터 제 어머니는 컨디션을 회복하셨고 기분도 아주 좋아지셨습니다. 결국 사람은 사람을 통해서 힘을 얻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우리 기도를 응답하시고 사람을 통해서 우리를 도우시고 또 사람을 통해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누군가에게 힘이 되고 격려가 되는 사람이 된다는 것, 그것은 정말 멋진 일입니다. 코로나로 사정이 녹록하지는 않지만 가급적 많은 사람을 만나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을 격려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힘이 되는 그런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보시겠습니다. 오늘 읽을 말씀은 여호수아 이십 장부터 이십이 장까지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열두 지파가 모두 땅을 분배받았습니다. 그런데 아직 레위 지파는 땅을 분배받지 못했습니다. 뭐 사실 애초부터 레위 지파를 위해 준비된 땅은 없습니다. 레위 지파는 여호와의 성소, 하나님의 성소에서 봉사하는 특별한 헌신을 위해서 구별된 사람들이었잖아요. 그래서 레위 지파의 기업은 하나님이시다 하는 말을 그동안 수차례 반복해서 성경이 기록을 했고, 이 레위 지파를 위한 땅을 따로 구별하지는 않으셨습니다.
아론 집안의 장자는 대제사장이 되고 아론 자손의 다른 후손들은 제사장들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론이 속한 레위 지파의 사람들은 성소의 일을 했습니다. 그렇게 그들은 구별된 것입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이 레위 지파 사람들이 이스라엘 열두 지파에 흩어져 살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레위 지파 사람들이 이스라엘 열두 지파가 있는 각 곳에 흩어져 살면서 이스라엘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는 구심점 역할을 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레위인들은 특정한 지역에 땅을 기업으로 받고 그곳에서만 자기들끼리 모여서 살 수는 없는 것입니다. 다만 레위인들은 이스라엘 열두 지파들이 사는 곳에 흩어져서 살면서, 그러니까 가나안 땅 전 곳에 흩어져서 살면서 각 지파가 나누어주, 나누어주는 성읍에서 살아야 했습니다. 그렇게 레위 지파는 가나안 땅 각지에서 어, 나머지 열두 지파로부터 마흔여덟 개, 사십팔 개의 성읍을 얻게 되고 그 사십팔 개의 성읍에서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나마 그 중에서 여섯 개는 도피성으로 구별을 했습니다. 도피성 얘기가 나왔는데요. 그동안 우리는 도피성에 대해서도 정말 많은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도피성은 요단강 동편과 서편에 세 개씩 총 여섯 개의 도피성이 있었습니다. 요단강 동편에는 베셀, 길르앗 라못, 골란의 도피성이 있었고, 요단강 서편에는 게데스, 세겜, 헤브론의 도피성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여섯 개 지역에 도피성이 있었던 것인데, 이 여섯 개의 지역, 도피성이 있는 여섯 개의 지역은 모두가 아주 큰 성읍이었습니다. 지도를 한번 볼까요? 네, 제가 기구가 하나가 없어져 가지고요. 네. 자, 잠시만요. 음, 도피성이 있는 곳이 어디냐면은요. 일단 이게 요, 여기가 요단강이잖아요. 요단강이 이렇게 쭉 흐르고 있어요. 여기가 갈릴리, 그리고 여기가 염해, 사해. 그래서 이 요단강을 중심으로 해서 동과 서, 이쪽이 동편, 이쪽이 동, 서, 서, 서쪽이잖아요. 근데 이 동편에는 르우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 지파가 있었는데, 여기서 어, 요단강이 있는 곳은 어딥니까? 요단강이, 아, 요단강이래, 죄송합니다. 도피성이 있는 곳은 어, 여기, 여기가 베셀이에요. 베셀. 그리고 길르앗 라못, 그리고 골란, 이 세 곳에 도피성이 있었던 것입니다. 또 요단강 서편에도 도피성이 있었는데 요단강 서편은 어디에 있었냐면은 여기 게데스, 그리고 세겜, 그리고 헤브론, 이렇게 세 곳에 도피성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도피성, 여러분 딱 사, 지도를 보니까 어떻습니까? 도피성이 에, 사방에 흩어져 있는 거잖아요. 위아래로, 그러니까 동서로 남북으로 흩어져서 있습니다. 그래서 어, 골란, 길르앗 라못, 베셀, 게데스, 세겜, 헤브론, 이렇게 각지에 흩어져서 여섯 개의 도피성이 예, 각각 있었던 것입니다. 이 도피성에 이르는 길은 아주 잘 닦여 있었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 어디에 있던지 하루 만에 도피성에 도착할 수 어, 있었습니다. 빨리 도착해야지 보복을 당하지 않을 수 있는 거잖아요. 어, 그래서 도피성은 큰 도시에 여섯 곳에 있었고 어, 그곳에 이르는 길이 잘 닦여져 있었고 그 길만 따라가면 누구든지 하루 만에, 최대한 하루 만에 이 도피성에 도착할 수 있는 곳에 도피성이 각각 있었던 것입니다. 그동안 우리는 도피성에 대해서 정말 많은 이야기를 했는데요. 도피성은 어떤 곳입니까? 도피성은 실수로 사람을 죽인, 사, 죽인 자들이 피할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실수로 사람을 죽였다. 그러니까 부지 중에 자기도 모르게 사람을 죽인 자, 이들이 피해서 보호받을 수 있는 곳이 도피성이었습니다. 부지 중에 사람을 죽인 사람이 도피성으로 피하면 아무도 그 사람에게 보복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이 도피성에 피한 사람은, 어, 부지 중에 사람을 죽이고 도피성에 피한 사람은 그 당시 대제사장이 죽으면 실수로라도 사람을 죽인 자기 죄에서 완전히 면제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는 도피성으로 피해서 대제사장의 보호 아래 살다가 자기를 보호하던 그 대제사장이 죽으면 실수로라도 사람을 죽인 그 죄에서 완전히 해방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얘기하면은 금방 떠오르는 게 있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그래서 이 도피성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도피성이십니다. 누구든지 도피성 되시는 예수님께 피하는 사람은 보호받을 수 있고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여섯 개의 도피성은요, 항상 문이 열려 있었습니다. 그렇죠? 언제 그 도피성으로 도망갈지 모르니까. 대낮에 도피, 도, 도망갈 수도 있고, 뭐 한밤중에 도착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항상 문이 열려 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께 나오는 문도 항상 열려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그렇습니다. 마지막 때 하나님이 그 문을 닫으시기 전까지는 항상 열려 있습니다. 언제든지 예수님께 나올 수 있습니다. 이 도피성은요, 이스라엘 백성들만 위한 곳이 아니었습니다. 이방인들도 도피성으로 피해서 그곳에서 보호받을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도 그렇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유대인들만을 위한 메시아, 유대인들만을 위한 그리스도가 아니십니다. 예수님은 모든 사람을 위한 메시아이시고 모든 사람을 위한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누구든지 예수님께 나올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누구든지 예수님께 나와서, 대제사장이신 예수님께 나와서 그분의 보호를 받다가 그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이 죽으실 때 자기의 모든 죄로부터 사함을 받고 모든 죄로부터 해방되는 자유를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도피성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피난처이시고 우리의 힘이시고 환난 중에 만날 우리의 큰 도움이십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도피성 제도를 주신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구원하기 원하십니다. 우리는 넘어지고 우리는 자주 돌아서지만 그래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구원해 주십니다. 그런 하나님의 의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구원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의지, 그 의지를 보여주는 것이 바로 도피성입니다. 그리고 그 도피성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열두 지파와 레위 지파가 모두 땅을 분배받았습니다. 이제 요단강 동편에 기업을 얻은, 이미 요단강 동편에 이미 기업을 얻었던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 므낫세 반 지파는 요단강 동편에 있는 자기들의 기업으로 돌아갈 때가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이들은요, 요단강 동편에 이미 자기들의 기업을 얻었지만 다른 지파들과 함께 요단강을 건너왔잖아요. 그리고 나머지 아홉 지파 반이 자기들의 땅을 기업으로 받을 때까지 누구보다도 앞장서서 전쟁을 치루어 왔잖아요.
그런데 이제 요단강 서편, 요단강을 건너서 서편에 있는 아홉 지파 반도 자기들의 땅을 다 분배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요단강 동편의 땅을 분배받았던 르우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 지파가 돌아갈 때가 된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그들을 불러서 그동안 그들의 노고를, 노고를 치하하고 축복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그동안 전쟁에서 얻은 탈취물들을 넘치도록 주고 그것을 가지고 요단강을 건너가서 각자의 기업으로 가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자기들이 얻은 그 탈취물들을 요단강 동편에 있었던 다른 사람들, 그들과 공평하게 나누어 가지라고 하십니다. 요단강을 건넌 지 칠 년여 만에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가 요단강을 건너 다시 거꾸로 다시 건너 요단강 동편 자기들의 땅으로 돌아갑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 아주 큰 소란이 한번 일어납니다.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가 자기들 기업으로 돌아가던 중에 가나안 땅 요단가에 이르러 큰 제단을 쌓은 것입니다. 이들이 큰 제단을 쌓았다는 소식을 요단강 서편의 사람들이 들었습니다. 아홉 지파 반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생각하기를 요단강 동편의 사람들이 이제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숭배하려고 한다. 우상에게 제사를 지내려 한다. 이렇게 오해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당장 군대를 모아서 전쟁을 하려고 했습니다. 근데 다행히 전쟁을 하기 전에 먼저 제사장 비느하스와 각 지파의 대표, 한 지파에 한 명씩 열 명의 지파를, 열 명의 대표들을 뽑아서 그들을 요단강 동편으로 보냅니다. 그리고 요단강 동편에 있는 르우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 지파 사람들을 만나게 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큰 제단을 쌓은 자초지종에 대해서 듣게 합니다. 요단강 동편의 사람들이 요단가에 큰 제단을 쌓은 것은요, 하나님을 떠나고 우상을 섬기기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자기들 세대가 다 죽고 먼 훗날 자기 후손들 세대가 되었을 때 그들이 요단강을 기준으로 동편과 서편으로 나누어질까 봐 두려웠던 것이에요. 그래서 요단강 서편의 사람들만이 하나님을 섬기는 이스라엘이고 요단강 동편의 사람들은 하나님과 관계없는 비이스라엘, <laughs> 그렇게 되는 것이 두려웠던 것입니다. 그래서 먼 훗날 자기 후손들도 요단강 서편에 있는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이라는 것을 영원히 확인하기 위해서 그 제단을 쌓았던 것입니다.
좋은 의도 아닙니까? 그것을 설명하고 그래서 이제 서로 간의 오해는 풀립니다. 급박했던 긴장도 풀립니다. 그래서 이들은 이곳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 므낫세 반 지파가 세운 그 큰 제단을 향해서 엣, 엣이라는 이름으로 엣 제단으로 어, 그 이름을 불렀습니다. 그 의미는 뭐냐면 우리 사이에 이 제단은 여호와께서 하나님이 되시는 증거다, 이런 의미였습니다. 지금까지 여호수아서 이십 장부터 이십이 장까지 말씀에 대한 길라잡이였습니다. 내일 읽을 말씀은 여호수아 이십삼 장과 이십사 장 말씀입니다. 여호수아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요단강 동편과 서편의 지파들이 서로 간의 오해를 푸는 모습이 참 신선하지 않습니까? 요단강 서편의 지파들은 요단강 동편의 지파들이 우상의 제단을 쌓았다고 오해하면서 다짜고짜 전쟁부터 일으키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군대를 모으기는 했지만 그렇다고 전쟁부터 일으키지는 않았습니다. 그들은 먼저 사람들을 보내서 요단강 동편 지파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요단강 동편 지파의 사람들도요, 요단강 서편 지파 사람들이 터무니없이 자기들을 오해한다고 서운해하거나 그것 때문에 분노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차분하게 자기들이 요단강, 자기들이 요단강가에 큰 제단을 쌓은 그 의도에 대해서 그들에게 설명했습니다. 충분히 설명했습니다. 그렇게 이야기가 오고 가는 동안 서로 간의 오해는 풀렸고 자칫 동족 간에 일어날 수 있었던 큰 전쟁을 피할 수 있었습니다. 감정을 앞세워서 싸우기 전에 먼저 얼굴을 맞대고 이야기를 하면요, 많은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생각해보면 대부분의 싸움은 오해에서 시작되잖아요. 오해. 오해해서 싸우는 거잖아요. 그 오해를 푸는 길은요, 서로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주는 대화밖에 없습니다. 사실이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누군가와 성급하게 싸우지 마십시오. 싸움부터 하지 마십시오. 궁금한 게 있으면, 오해 살 만한 일이 있으면 찾아가서 궁금한 것을 물어보십시오. 그리고 상대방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십시오. 그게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 갈등을 해결하는 방법입니다.
하나님은 레위 지파 사람들이 이스라엘 그 열두 지파가 사는 각 곳으로 흩어져서 살면서 그들이 하나님과 함께 살게 하는 구심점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부름받은 우리들도 세상 곳곳에 흩어져 살면서 성경의 표현으로 한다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흩어져 살면서 그곳에서 빛과 소금된 삶을, 빛과 소금된 역할을 감당하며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우리가 살아가야 될 삶의 모습입니다. 언제나 어디서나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십니다. 그리고 언제나 어디서나 우리는 그분의 거룩한 백성들입니다. 고맙습니다.